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
네. 근데 무교환이라고요?
안녕하세요, 비비전입니다. 오늘 그 미션 오일을 바꿨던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미션 오일은 여름이 다가오기 전 한 유월 달쯤에 바꿨는데 이제서야 정리를 하다 보니까 영상을 발견하게 돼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그 미션 오일을 살 때 저는 그 제트에프 미션 오일을 사야 될지 아니면 다른 호환되는 미션 오일을 사야 될지 검색을 해봤어요. 제트에프 미션 오일. 어, 보시다시피 이십 리터에 이십삼만 원이면은 저렴한 가격은 아니거든요. 꼭 제트에프 미션 오일이 아니더라도 어, 제트에프 팔 단에 적합한 미션 오일이라면은 괜찮다고 저는 판단했어요. 토탈 플루이드매틱 오일이 있는데 네 배 정도의 성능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어, 보시면은 오만 삼천 원짜리 미션 오일이고, 보면은 육 속 및 팔 속 합성 자동 변속기유라고 이렇게 돼 있고, 이게 어떤 인증을 받았는지 규격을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. 음, 여기 보면 제트에프 팔 단 오토 미션 이렇게 돼 있고, 라이프가드 플루이드 팔 요 규격하고 호환이 되는 그런 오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약간은 뭐 성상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뭐 크게 문제될 만큼의 뭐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하고, 이 규격에 또 인증을 받는데 토탈이라는 정유사가 충족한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저는 이 회사를 믿고 이 제품으로 구입해서 교체할 생각입니다. 보시면은 요 토탈에서 나온 육 속 및 팔 속 합성유를 준비를 했고, 그리고 이제 제트에프에서 정품으로 나온 제트에프 정품 펜, 펜을 준비해서 요거는 다 들어있더라고요, 이게 볼트가.
네, 원래 다 들어, 들어있어야 돼.
아, 요런 데가 막 이제 좀 조잡하게 돼 있다는 말씀이죠?
예, 거기가 그 마감이 되게 지저분해요.
음. 보면은 제트에프 오일도 있지만 저 호환이 된다고 해서 저는 갖고 왔는데, 네.
뭐, 예, 저도 그, 아, 뭐 쟤네 발표도 그렇게 나와 있는데 점도 지수가 달라요. 아예 얘가 좀 더 무거워요.
아,
이게 보면 이게 손으로 만져봐도 미끌림이 좀 달라요. 그리고
음, 오히려 이런 게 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예요? 그냥 약간 무거운 게?
그렇죠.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게 날 수도 있어요. 으아, 이게 갈, 이게 노란 여, 여, 녹색이에요 원래.
야, 완전 시꺼먼네.
나중에 한 십만 킬로 정도 된 거 뽑으면 이게 죽처럼, 죽처럼 나와요. 죽처럼.
이, 이, 이 반복 작업을 한 열 번 정도만 해주면 돼요.
음. 어, 빨갛진 않네요.
지금 섞이고 있어서 그래요.
음.
나오는 거 이쁘죠?
음. 아, 이게 온도계예요?
아까 안 찍으셨어요?
무선으로 나와요?
블루투스.
어.
진단기인데 진단기 온도계만 지 아까보다 조금 색깔이 좀 이제 슬슬 자주빛 돌아오죠?
음, 좀 낫네요. 네. 어, 아까보다 색깔이 많이 투명해졌어요.
보실래요?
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
네. 근데 무교환이라고?
음, 요 검은검은한 게 이제 쇳가루네요, 다.
네, 다 색깔이에요. 손을 만지면 미, 미끌미끌해요.
아,
기름랑 섞여가지고.
음,
이게 다 자석이에요, 이게. 육 단은 이거, 이게 두 개밖에 없어요.
음,
팔 단은 네 개고.
음, 아, 아, 고, 되게 고우네요, 이게.
네.
가루가.
만져보면 되게 고와요. 이게 다 알루미늄, 저 밸브바디 저기 위에.
음.
저.
보시면 왜, 왜 일회용인지 알겠죠?
아, 이게
왜 일회용인지 알겠죠?
아, 삭는구나.
사과예요. 알루미늄이라서.
아,
그래서 이게 또 치면은 이제 못 견디니까 일회용. 그래서 한 번도 안 풀리는 거는 이게 엄청 빡빡해갖고, 근데 힘도 살짝 안 좋은데 쏙 풀리는 거 보니까 이거 수리해가 했던 건데 이거 청소를 안 했던 것 같아요.
네.
어우, 근데 이게 조금 어, 한번 갈긴 갈았나 보다. 한번 석션 해봐야지.
수도 있지 않을까요?
아니죠. 수리하고 나서 청소를 안 했을 확률이 그게 더 높죠.
네. 청소를 안 해서 찌꺼기 때문에 그 틈으로 나온다는 말씀이신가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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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흘렀잖아요.
네.
이걸 그냥 놓고 이제 출고시킨 거예요. 그럼 이게 날아가니까
아, 네네. 아, 청소 안 한 기름이 거기 아까 묻어 있었던 거다, 이 말씀이신가요?
네, 묻어있다는 거죠. 네, 그럴 확률이 제일 높아요.
아,
그래서 파티클리어라고 해서 기름때 녹여주고 하는 그런. 이거는 뭐, 뭐 배터리가 옛날에 뭐 방전됐었거나 뭐 해가지고 조금 했었던 거.
음.
네.
아.
저 세상 가시는 거예요.
네, 수고 많으셨어요. 케이블을 넣고요. 그 변속기 학습 리셋을 해줘야지 제 그 주행 패턴에 맞는 그 변속 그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보면은 제 그 주행 습관에 맞는 그 변속 타이밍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여기 삼 번에 adaptation 값 리셋이라고 있어요. 이걸 클릭해 주시고 어, 변속기 리셋을 하면은 변속기 결함 시 초기 상태로 리셋할 수 있게 된다, 이렇게 돼 있고 계속 버튼 누르고요. 현재 지금은 이렇게 어, 변속기 타이밍이 잡혀 있다면은 어, 저는 리셋을 시키면은 요 계속 버튼 있죠? 요거 누르면은 이제 변속기 어, 변속 타이밍이 리셋이 되는데, 저는 따로 지금은 어, 리셋을 하지 않을게요. 한 가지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ZF 미션오일 서비스 인포메이션이라고 해서 한마디로 오일 교체 안내서 같은 서류입니다. 네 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이런 페이지 말고 사실 뭐 봐도 잘 모르는 내용이기도 해서 포인트 되는 그 페이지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어, 이 페이지 보면은 알고리즘 형식으로 교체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페이지인데, 사실 미션 오일 교체 시기는 여름보다 겨울이 저는 좀 유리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 이유는 어, 여기 보시면은 오일의 온도, 즉 T 오일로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, 오일의 온도가 삼십에서 오십 도 사이에 교체하는 걸로 표가 만들어져 있어요. 오일의 온도가 삼십 도보다 낮으면은 웜업을, 웜업을 해서 온도를 올리는 걸로 돼 있고, 오십 도가 넘어가면은 오일의 온도를 낮춰줘야 하고요. 삼십에서 오십 도 사이에만 요 과정을 진행하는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표입니다. 어, 뭐 제 생각인데 아마 오일의 그 온도에 따라서 점성이나 오일의 그런 부피가 변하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, 이렇게 저의 그런 생각이고, 저 같은 경우는 그 오일을 교체한 시점이 유월이다 보니까 외기가 좀 더웠고 어 거의 작업을 시작한 게 오전 아홉 시 정도부터 시작했는데 작업을 마치고 시간을 보니까 거의 한 시 반, 두 시 정도까지 시간이 가 있었습니다. 그 온도를, 오일을 교체하는 과정에서 미션 온도가 올라가서 어, 미션 오일을 좀 식히는 그런 시간이 중간중간 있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, 미션 온도를 올리기는 쉬워도 내리는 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일이잖아요. 여름보다는 요즘같이 외기가 낮을 때 식히는 게 좀 더 빠르기도 하고, 그러다 보니 요즘 같은 시기에 오일을 가는 편이 좀 더 유리하지 않나 싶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